세계 신7대 불가사의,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그 어떤 수식어로도 표현할 수 없는 요르단 최고의 보물 페트라. 페트라는 그리스어로 바위라는 뜻이다. 1812년 스위스 탐험가 부르크하르트가 재발견하기까지 거의 1000년 동안 잊혀졌던 도시. 80m 이상 높이 솟은 바위 절벽이 하늘을 가리고 있는 좁은 협곡 시크. 좁은 통로는 막힐 듯 막힐 듯 힘겹게 길을 열어준다. 끝날 것 같지 않던 시크의 끝자락에서 한 줄기 선명한 빛이 눈에 들어온다. 협곡의 끝에서 웅장한 건물이 숨막히게 막아선다. 상상에서나 존재할 것 같은 보물창고 알카즈네. 헬레니즘 양식으로 높이 43m, 너비 30m의 거대한 석조물이다. BC 1세기경 고대 나바테아인들이 만든 왕의 무덤이자 신전이었다고 한다. 석조 하나가 세 아름을 넘는다. 베두인들은 이곳에 이집트 파라오의 보물이 숨겨져 있다고 믿었다. 그래서 붙은 이름이 알카즈네, 보물창고다. 건물 곳곳은 보물을 찾으려고 쏜 총탄 흔적으로 요란하다. 건물 내부도 아무 장식이 없는 사각형의 텅 빈 방이다. 파라오의 보물은 없었지만 알카즈네 자체가 보물이란 걸 그들은 왜 몰랐을까?
사실 알카즈네는 건축물이라기보다는 거대한 조각품이다. 바위를 깊이 깎고 양쪽에 비계를 설치해 위에서부터 아래로 하나하나 조각해 완성한 것이다. 건물 양쪽엔 아직도 조각 당시의 흔적이 남아있다.
Open your eyes with me, see paradise with me, awake and rise with me.